어, 얘도 템이 좀 아픈데? 피흡해야 돼, 피흡. 딸깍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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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피흡 진짜 말 안 되네. 안녕하세요. 요네님. 어, 안녕히 가세요. 저 가는 중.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이방에서 무슨 억까를 당했길래 이렇게 가시가 돋은 거야 민교씨.
이러면 수고하세요. 어? 상대하기. 우리 근데 카타 없는데? 모르겠다. 잘 죽어, 얘들아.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사람이 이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게임 삭제가 답이지 않냐?
수고요. 날 찾지마. 와, 진짜 이걸 돌아서 오네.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백 점에서 구 점 되고 해탈했노.
얘네가 바론을 못 먹을 텐데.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얘 이래봬도 이기는 거 반절할 거예요.
이제는 치겠다, 억지로.
한 삼 판 이기면 다시 한번 이 층 도전할 거예요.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얘
포탑을
어?
요새 만렙에 미치겠는데 왜 하루만에 벌어부자 되어서
얘네
포탑을 파괴.
싫어하나요?
진호로 바론 안 되는데? 허허. 근데 내가 마인드가 바뀌는 거지 나는 게임은 똑바로 하고 있어.
아군이
한번 빼면 좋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수수보는 중인데 스트림에 상대가 오연갱각에서 오데스하면 넌 져야 해 하고
생중 영
잡았다. 나이스. 좋은데? 아, 이거 못 잡냐? 세약 걸어놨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내가 잡아볼게.
적을
내가 잡아볼게. 세약! 아우! 아우! 농사나 진짜! 와, 근데 세약 이게 말이 안 되네. 진짜 오 초? 시간이 말이 안 되는데. 차곡차곡. 한 땀 한 땀.
아니 어느새 오백 스택?
적을
나이스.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딸깍?
그냥 점수 간절함만 없어지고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다 노랄못인가요?
딸깍. 얘 저는 열심히 한다니깐요 게임은. 난 최선을 하고 있어. 그저 팀와 팀이 죽어도 별 아무런 마음이 없는 거일 뿐. 어? 야 바론 칠래? 야 블리츠 버려봐. 궁 쓰면 개빠른데? 먹었다 이거. Top 가자. 야 용쪽 가지마. 모르겠다. 용쪽 가서 죽으면 뭐 알아서 해라 얘들아. 날 찾지마. 맘대로요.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 이거 붙어주면 미는데 씨.
이재기 물부 가기 전 류현진 모두인 너인 수비 실수하고 타격 교육같이 해가지고 내가 할 만수완공한다.